이 차 방정식 두 개의 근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분의 일이라고 합니다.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비는 영의 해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두 개의 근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차 방정식 먼저 작성해서 a의 값과 b의 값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차항 맞춰주시고 두 개의 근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영이다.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전개해 주시면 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영, 즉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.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위쪽에 있는 식이랑 비교해 주시면 a의 값이 이이고 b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대입하셔서 여기 보이는 이 이 차 방정식의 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그리고 플러스 일은 영이다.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, 일, 일, 일 이렇게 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다. 인수분해가 되므로 따라서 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